예, 안녕하십니까. 빡형TV 빡형입니다. 아, 제가 요즘에는 이제 방송연예 리뷰 쪽으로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고 거기에 초점을 좀 맞추고 있는데, 근데 원래 제 영상의 처음 시작이 사실은 콜센터 관련 이야기였어요. 왜냐면 제가 이제 콜센터 출신이다 보니까 관련 이야기를 많이 좀 했었는데, 그게 또 이제 시간이 흐르고 이게 알고리즘에 좀 많이 좀 노출이 그나마 조금 돼가지고, 어, 질문이나 댓글 같은 게 많이 쌓여 있어요, 지금. 어, 댓글을 답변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영상으로 좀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야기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그 콜센터 관련해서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 하나가 어렵냐, 힘드냐, 이런 이야기입니다. 예, 결론만 말할게요. 어렵고 힘듭니다. 절대 쉽지 않습니다. 만만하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. 진짜 힘든 곳은 맞아요. 근데 하나만 물어볼게요. 안 힘든 일이 있나요? 쉬운 일이 있나요? 어디 가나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게 힘들고 어떤 게 어렵고 요 차이고, 이 힘듦과 어려움을 내가 견딜 수 있냐 없냐의 차이인 거지, 사실은 다 크게 차이 없이 힘들고 어려워요. 어, 그래서 콜센터가 막 뭐 어떠냐고 물어볼 때는 사실은 이 말밖에 할 말이 없기는 해요, 사실은. 그래서 제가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. 콜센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음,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서비스를 받았어. 에이에스가 너무 잘 된 거야. 또는 환불이나 반품이 너무 빨리 신속하게 착 된 거야. 배송이 엄청 빨리 왔어. 좋죠. 감동적이야. 막 너무 잘 받았어, 서비스를. 그러면 어떻게들 사람들은 생각을 하냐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절대 그것에 대해서 와, 고마워, 감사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서비스가 만족스러워도 절대로 고객센터에 전화하지 않아요. 어떤 사람들이 고객센터에 전화하냐면 서비스가 잘 안 돼. 반품이 지연이 되고 있어. 환불을 안 해줘. 나는 반품을 받고 싶은데 반품이 안 된대. 열받아가지고 전화하는 사람들밖에 없어요, 사실은. 그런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입니다. 결코 쉽지 않아요. 근데 제 개인적으로 만약에 주변의 지인들이 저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본다면 그래도 한번 해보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, 한 일 년 정도 근무하면은 좀 멘탈 <laughs> 강화 훈련은 될 거예요. 멘탈도 좀 강해지고 말하는 방법을 좀 많이 배우게 돼요. 생각보다 여러분, 우리 제 또래도 그렇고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말 진짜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. 여-, 여기 가면 진짜 말을 어떻게 하는지를 정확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많은 질문 중 하나가 음, 그 특정 콜센터를 언급하면서 거기는 힘들어요? 거기는 어떤 일을 해요? 라고 물어봐요. 물론 제가 콜센터 한 십오 년 일했거든요. 근데 음, 십오 년 일했다고 해서 모든 콜센터를 다 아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아는 곳은 그래봐야 한 열 개 정도 남지? 그것도 안 될 거예요. 근데 그걸 하면서 이제 경험치가 생기니까 아, 저기는 저런 일을 하겠구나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. 예상을. 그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죠. 배달의 민족은 근무할 만한가요? 이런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. 그러면 이제 보통 콜센터에서 근무 안 해본 사람들은 어떤 생각하냐면 뭐 배달이 빨리 왔냐 늦게 왔냐 이런 거 문의하지 않냐? 뭐 결제 같은 거나 불만족스러운 거, 배, 뭐 음식이 엉망이었다 이런 걸로만 민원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. 근데 거기는 그 소, 어, 배달의 민족의 고객은 두 분류로 나눠져 있어요. 고객, 소비자들과 생산자, 영업하시는, 자영업하시는 분들, 자영업자들, 장사하시는 분들, 그분들로 나눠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고객이 두 개야. 엄청 힘들다고 알고 있어요, 저는. 물론 음, 거기를 근무해 본 건 아니니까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대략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어디가 어떠냐고 물어보는 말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콜센터를 선택할 때 어, 이런 기준을 세우면 좋을 것 같아요. 콜센터 기준이 원래 이제 inbound와 outbound가 있어요. 근데 이 inbound는 어떤 사람들이 잘하냐면 이야기를 잘 듣는 사람들, 경청할 줄 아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inbound 업무를 잘해요. Outbound는 어, 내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주도적으로 이야기를 하거나 뭐 내 이야기를 우선으로 빨리 끝내려는 사람들, 그런 분들이라면 outbound를 추천합니다. 제가 알기로는 outbound가 돈을 더 많이 벌기는 해요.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outbound가 더 적기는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성향마다 달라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outbound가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. 왜냐하면 불특정 다수한테 전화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전화해서 예, 안녕하십니까, 저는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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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툭 끊어버리던지 막 뭐라고도 하든지 이런 게 난 너무 싫은 거야. 차라리 목적을 갖고 전화하는 게 난 편한 거야. 어차피 얘들은 불만이니까 내가 해결해주면 돼. inbound의 장점 중에 하나는 저 사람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해서 그것만 해결해주면 일은 너무 쉽게 끝나요. 문제는 그 사람이 원하는 게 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을 원하는 사람들이 조금 많다는 거.
어, inbound, outbound 다 각각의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 겁니다. 그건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잘 파악을 좀 하셔야 될 거고, 근데 그렇다고 해서 콜센터에서 일하는 거는 그러면은 너무 힘드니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근무하라고 권장해요. 그 정도도 못하면 솔직히 어디 가서 딴 일 못합니다. 예, 콜센터에서 일 년도 못 버틸 거면 제 생각엔 어디 가서도 오래 못 버텨요. 어, 빡형TV 빡형이었습니다. 제가 아는 콜센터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